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이렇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러한 하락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만 보여주고 있다가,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가 거의 이제 좀 어느 정도 이탈되려고 하는, 자, 이러한 지금 자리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에코프로비엠 혼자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쵸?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삼성 에스디아이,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뭐 엘엔에프, 코스모 신소재, 이렇게 일제히 모두 다 이런 지금 이차전지 회사들이 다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자, 그러면 이제 사실 에코프로비엠만의 이런 문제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차전지 업종에 뭔가 지금 이슈가 생긴 것이다 라고 우리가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 이차전지 업종에 어떠한 이슈가 생긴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요 에코프로비엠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지, 요거에 대해서 오늘 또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먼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히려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자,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오히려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연기금까지도 물량을 오히려 매수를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오히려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에서는요, 외국인들이 떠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 자, 최근에 여러분들 달러 원 환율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 또다시 이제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팔십칠 원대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여러분들 달러의 추세가 아예 그냥 상방으로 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더 강해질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아무래도 우리나라 지금 정부에서 돈을 너무나도 많이 풀고 있다 보니까 그 돈이 푸는 만큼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달러가 더 강세를 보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오히려 우리나라 시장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빠져나가고 있을 때 왜 오늘 외국인들은 들어왔느냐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외국인들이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회사의 불확실성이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회사의 펀더멘탈이 전혀 이제 문제가 없어야지만 외국인들이 좋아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의 지금 이런 모든 조건을 만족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지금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차전지 업종이 전체적으로 좀 빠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이겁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자, 이제 여러분들 드디어 우크라이나에서, 자, 이제 미국이 리튬 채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리튬 채굴을 이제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가 나와주다 보니까, 어, 그럼 이제 가뜩이나, 아, 안 그래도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리튬 이렇게 어느 정도 생산량 자체가 줄어들게 되면서 전 세계적인 리튬의 가격이 이제 기껏 좀 많이 올라갔더니 우크라이나에서 리튬을 채굴하게 되면 이제 리튬 생산량이 많아지면서 이제 가격이 또다시 내려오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지금 사실 생기기, 생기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아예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보통 여러분들 리튬을 우리가 채굴하기 위한 리튬 광산을 한번 알아놓게 되면요, 이 리튬을 이제 어디에 많이 매장되어 있는가 이걸 탐사하는 데만 하더라도 거의 육 개월에서 일 년이 걸리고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 우리가 리튬을 이제 채굴을 해서 이걸 리튬을 다시 한번 이제 사람들에게 판매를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리튬을 채굴하기 위해선 땅도 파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어느, 어느 정도 굴도 만들어야 되고 여러 가지 환경을 조성하는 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일 년에서 일 년 반이 걸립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리튬을 채굴한다라고 해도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채굴되는 리튬이 여러분들 이제 전 세계 시장으로 나오기 위해서는요, 적어도 아무리 빨라봐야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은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생산되는 리튬의, 리튬의 양으로 지금 전 세계적인 리튬의 가격에 과연 영향을 미치겠느냐라고 한다면 절대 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것 때문에 리튬의 가격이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감은 그냥 사실 쓰잘데기 없는 우려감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여러분들 리튬의 가격이 좀 이렇게 하락이 실제로 나오고 있기도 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실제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 어떠한 자산이든지 간에 항상 가격이 올라가기만 하는 자산은 없어요. 지금 보시면 요 앞에서도 그 리튬 가격이 왜 하락이 나왔겠습니까? 자, 분명히 이 리튬의 가격이 여러분들 이렇게 어느 정도 상승 나왔다가 하락 나왔다가 상승 나왔다 하락 나왔다 하는 거는 이것도 하나의 자산의 종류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분명히 매매를 합니다. 그쵸? 사람들이 이걸 하나의 상품으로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간중간에 어느 정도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도 보여지기도 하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리튬의 생산량이라는 게 이제 감소가 된다라고 해도 생산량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예 영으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제로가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결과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에 대한 수요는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고, 그럼 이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양극재라든지 음극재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전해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산해서 공급을 해주는 회사들이 아예 공급을 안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공급 안 했다가 이 회사가 거래가 끊길 텐데, 그러면 아예 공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는 이 회사들은 지금 계속해서 리튬을 이제 매입을 해가서 이걸 가지고 양극재도 만들고 전해액도 만들고 여러 가지 지금 소재를 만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쵸? 그러면 공급량이 많이 줄기는 했지만 그만큼 이제 수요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나와주다 보니까 공급을 아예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칠월 한 달 동안엔 공급 물량이 한 달에 백만 톤이었다가 뭐 예를 들어서 팔월 한 달 동안엔 공급 물량이 백이십만 톤으로 늘고, 늘고 또 이제 구월 한 달 동안엔 공급 물량이 백십만 톤으로 줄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튬의 가격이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이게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지금 우리 이차전지 소재 업체들에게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에코프로비엠을 보고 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우상향 추세 여러분들 요 하단 부분까지 거의 다 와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면 이제 차라리 아직, 아직까지 추세가 이제 죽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 내가 이 자리를 지금 노려서 확실하게 뭘 해야 된다? 저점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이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쭉 하락이 나오면서 요 라인에 지금 어느 정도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이다라고 한다면 거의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십일만 오천칠백 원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럼 십일만 오천칠백 원부터 시작을 해서 요 앞에는 전저점 매물대까지 우리가 분할 매수로서 이 종목을 가져가게 되면 지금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든지 말든지 우리는 오히려 나중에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이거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어디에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하셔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여기 십일만 대략 한 오천칠백 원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십만 육천 원 정도 라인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지금 나와주는 하락은 여러분들께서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잡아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요즘 시장이 되게 재미없고 어렵습니다. 그쵸? 이렇게 시장이 재미없고 어려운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데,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삼천 포인트 위쪽에서 계속해서 박스권만 이렇게 형성이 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예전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코로나 시절 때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었던 자, 요런 지금 매물대를 확실하게 지금 소화를 시키면서 시장에 올라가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코로나 시절 때는 엄청나게 많은 유동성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 매물대가 진짜 많이 쌓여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면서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지금 당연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매물을 소화시키는 과정이 되게 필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이 소화되는 이 과정 속에서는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니까 우리가 이 변동성을 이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변동성이 커진 시장에서는요, 수급이 되게 빠르게 이동을 할 건데 우리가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자, 이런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워들 하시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시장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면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어서요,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이런 부분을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받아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팔월 이십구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보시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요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이렇게 매수하셔라 라고 메시지 다 보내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 과연 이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지만 장중에 거의 상한가에 비슷한 이러한 파동을 보여주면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오늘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하루만 여러분에게 이런 지금 텔레그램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있는 게 아니고, 자, 지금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도 팔월 이십팔일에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뭐라고 했었다? 자, 어제 날짜 팔월 이십팔일이고요. 제가 요 피델릭스라는 종목 여러분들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이거 매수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과연 이 피델릭스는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피델릭스라는 종목 우리가 검색을 해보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제 장 초반에 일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텔레그램방을 매일마다 꾸준하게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여기 들어오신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들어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이육일 사구삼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여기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요번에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요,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계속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자, 이렇게 또 텔레그램방을 보시게 되면은 성혜진님께서 열한 시 삼십이 분에 저에게 입장 요청 주셨고요. 이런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항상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성혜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아, 그럼 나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내가 꾸준하게 수익 내면서 확실하게 내 계좌를 불려나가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이육일 사구삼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제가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제 확실하게 수익 꾸준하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근데 간혹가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나는 이렇게 하루 종일 뭐 휴대폰을 들고 있을 수 있을 만한 이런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이렇게 단타 매매로 종목을 준다고 해도 이런 종목으로 잘 매매를 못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이제 준비를 해봤으니까 여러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요즘 느끼고 계시겠지만 참 시장이 재미가 없습니다. 그쵸? 되게 좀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들만 보여주고 있고, 자, 그러면서 이제 시장을 계속해서 보합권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모습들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게 사실 왜 그러는 거냐면요, 지금 요 앞에 아직까지 코로나 시절 때 쌓여 있었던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 매물대를 지금 완벽하게 소화를 시키고, 그런 다음에 삼천사백 포인트 혹은 삼천오백 포인트로 또다시 추세를 올리려고 하는 이런 하나의 준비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요 앞에는 매물대가 이제 소화가 될 때까지는 어느 정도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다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게 되면서 코스피가 올라감에 따라 그 뒤를 이제 종목들이 따라 올라가는 그런 대세 상승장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요 대세 상승장이 시작이 되기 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아직까지 바닥권에 있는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면서 이 다음 상승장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어떤 종목을 이제 물량을 모아갈 줄 알아야 되는가? 자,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제가 코스닥에서 여러분들 종목 하나를 찾아왔는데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코스닥 종목은 바로 원전 관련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트럼프가요, 자, 이제 에너지를 발전시키는 데에는 석유, 가스, 그리고 원전밖에 없다라고 그냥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면서, 자, 이렇게 원전에다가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트럼프 행정명령에 따른 이 원전 관련주를 우리가 찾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요, 지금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핵심 부품을 이제 생산해서 공급을 하는 이런 기업인데요. 자, 지금 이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이 기술력이 이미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적자만 지속을 하고 있었다가, 자, 이제 흑자로 전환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업 가치가 엄청나게 이제 turnaround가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원전 관련된 이런 이슈 때문에 우리가 지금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를 찾아봐야 되는 건데요.
보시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실적이 이제 turnaround가 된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무려 계속해서 적자를 내고 있던 회사가 이제는 천억 원이 넘어가는 이런 영업이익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적자가 육백억, 사백억 나던 회사가 영업이익이 천억을 달성을 한다라는 거는요, 순간적으로 여러분들 이 회사의 기업 가치가 조 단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사실상 정말 큰 세 배, 다섯 배까지 우리가 이런 상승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요 종목 지금 보시게 되면은 드디어 이 바닥권에서 정배열로 전환이 돼서 이제 슬슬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 그러면서 요 앞에서 이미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제가 예전에 우리 시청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여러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런 거 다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 덕분에 이렇게 수익 많이 냈다라고 저에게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제가 이렇게 벌써 종목을 한 번씩 찾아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번에 당연히 여러분에게 더 좋은 종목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종목을 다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일 사구삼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다라는 말이 있듯이, 남들은 나중에 뉴스 같은 거 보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을 막 따라 들어가는 이런 매매를 할 때 여러분들은 그 전에 먼저 이제 물량을 모아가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서 남들이 이제 환호성을 지를 때 여러분들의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이러한 현명한 매매를 앞으로는 진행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구독자, 시청자분들 항상 이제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다 시청해 주시는 분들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선물 하나만 딱 더 드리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니까요. 자, 그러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즘 시장 되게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 모든 영상 여러분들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보이실 겁니다. 그쵸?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이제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구글 신청서로 하나 넘어가게 돼요. 자, 근데 이제 구글 신청서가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요즘 진짜 시장 어려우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이런 의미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이런 하나의 프로젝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제 채널이죠. 노빠꾸 주식 소통방 무료 입장 신청이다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 그리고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그리고 이번 주 유망 종목 어, 추천 에스엠에스 수신, 그리고 차트를 보는 눈 매매법 수령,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선택지를 만들어 놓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지금 마음에 드는 거 이제 하나씩 딱 체크를 하시고, 자, 요 아래쪽에 전화번호 이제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저에게 딱 제출 버튼 눌러 주시면요. 자, 제가 요 전화번호를 보고 그리고 여기 체크를 어떤 걸 하셨는지 보고 여러분들께 이제 요거에 대한 다 연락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즘 시장에 안 그래도 이제 매매 어려운데 혼자 이제 시장 헤쳐나가지 말고 같이 헤쳐나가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거 잘 이제 확인을 하시고요. 다 이제 여기 체크하신 다음에 전화번호 입력을 하시고 저에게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에게 이 부분에 대해서 다 도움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요번에 이 프로젝트에 꼭 많이들 이제 신청하셔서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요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제가 오늘 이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